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루입니다. 오늘은 결투가 제드 알아볼게요. 현재 순방률이 꽤 많이 올랐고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너프의 인식으로 사람들이 안 하다 보니 빈집이기도 하고 초반부터 강력한 결투가 특성상 체력관리가 잘 돼서 순방률이 높은 것 같아요. 덱구성은 육 결투가에 갱플이나 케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혹시 나중에 초밥이나 증강에서 결투가 문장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케일이나 갱플은 하나씩 창고에 꼭 챙겨두세요. 제드가 메인 캐리이고 칠 레벨에 육 격투가 르블랑으로 이 해커 맞춰주고 팔 레벨에 세주아니 올리면 끝입니다. 해커 문장이 있다면 베인이나 피오라에게 주고 결투가 문장이 있다면 팔 결투가 맞춰주면 됩니다. 덱파워는 팔 결투가가 훨씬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게임하는 내내 일 순위로 결투가 상징각을 보는 게 좋습니다. 해커 상징도 좋으니 이 순위로 나온다면 무조건 집어주세요. 팔 격투가가 아니더라도 현재 충분히 덱파워가 나오고 유미 리론이나 정찰대가 좀 보이는 요즘 제드가 파고들면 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박스 배치를 하게 되면 씨씨기를 잘 맞아서 그만큼 페널티를 받게 되어 게임에 스노우볼이 생기게 됩니다. 상대가 박스 배치를 한다면 제드를 중앙 쪽에 두어 결투가 스택을 쌓고 상대 메인 캐리 유닛을 노릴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카운터가 있다면 황소부대 빼고는 거의 다 이기는 편입니다. 저는 보통 팔 레벨에 마무리를 하고 베인, 피오라, 닐라, 제드, 삼성작을 하는 편이며 구 레벨을 가게 된다면 당연히 value를 올려주면 되는 거고 팔 레벨 때 오 코스트가 잘 잡히면 세주아니를 빼고 value를 올려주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빌드업은 초반에 결투가가 굉장히 강력한 편이며 처음부터 결투가가 많다면 결투가 위주로 덱 구성을 해주고요. 관련 증강체로 먹어주면 됩니다. 케일에게 제드템을 짬처리하거나 초반에 베인이 있다면 제드템을 베인에게 주고 베인이 잘 나와서 삼성각이 보인다면 베인 캐리로, 그게 아니라면 후반에 베인의 템을 제드에게 넘겨주는 쪽으로 플레이합니다. 우세를 활용해서 빌드업을 하면 상대 우세 유미나 뭐 다른 우세도 견제가 가능하고요. 이성이 잘 붙는 기물 위주의 시너지와 함께 최대한 결투가 시너지를 켜고 빌드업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영웅 증강이나 일반 증강도 결투가에 관련된 걸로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이템입니다. 제드에게 밤끝은 필수이고요. 라위, 루난 좋고 루난은 거학, 인피, 주검으로 대체가 가능하고요. 베인의 아이템도 제드 아이템과 비슷하니까 나오는 대로 각 보이는 대로 만들어주세요. 피오라 관련 증강체를 먹었을 때는 피오라를 탱커로 사용하고 나오는 방템은 피오라에게 주세요. 닐라에게 솔라리 한 개, 두 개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증강체는 제드 증강체가 약자 멸시가 추천이 되어 있는데 그림자술이 추천입니다. 잘못 나왔어요. 베인은 한밤의 서곡을 추천하고, 그리고 피오라 증강체가 정말 좋아요. 대박 좋으니까 피오라 증강체를 먹었을 때 대깨로 진행할 만큼 좋습니다. 그냥 <laughs> 개 좋아요. 케일의 거룩한 승천은 조준경과 같은 효과를 줘서 초반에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빌드업용으로 추천합니다. 일반 증강체는 결투가 문장, 뭐 해커 문장, 사냥의 전율 등 전투 관련 증강체로 추천드려요. 오늘은 결투가 제드 덱 알아보았고요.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루였습니다.